안녕. 오늘은 동천왕이라는 책을 읽을 거야. 동천왕. 오늘도 재밌게 읽어볼 거야. 잠깐만. 불을 켜야겠다. 미안. 자, 불을 켜고 왔어. 동천왕. 뿌뿌. 국내성 대궐 지붕 위로 구슬픈 뿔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산산왕은 지금 막 세상을 떠났어요. 국내성은 고구려의 두 번째 수도로 오늘날 만주 일대래. 근데 여기서 산산왕이 숨을 거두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한 나라도 있었어요. 바로 고구려 북쪽에 있는 공손씨라는 나라였어요. 공손씨라는 나라였는데 공손씨라는 나라에서 장군이 이렇게 말했어. 하늘이 준 기회다. 지금 당장 고구려를 쳐들어가자. 신하들은 누가 왕이 될지 당장 생각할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산상왕의 아들 동천왕 왕으로 바뀌었지. 그래서 폐하가 아주 멋있게 말했어. 북쪽 드넓은 만주 벌판은 우리 단군께서 세우신 고조선의 땅이었소. 그런데 그 땅을 공손씨에게 빼앗겼으니 이것은 몹시 부끄러운 일이오. 동천왕은 우렁찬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나는 반드시 공손씨를 무너뜨리고 만주 벌판을 손을 넣을 것이오. 더 나아가 중국 땅도 차지할 것이오. 동천왕의 말을 들은 대신들은 가슴이 뛰었어요. 젊은 대신 미류는 눈을 빛내며 유유와 유옥구에게 말했지요. 폐하의 기상이 대단하지 않은가? 우리 끝까지 폐하에 도와 고구려를 빛나게 하세. 이렇게 말하고 전쟁터에 나갔지. 잠깐만.
공손씨 나라를 없애기 위해 달려가는데 그 전에 왕이 이런 편지를 보냈어. 신라에게. 신라가 중국이거든? 그래서 되게 커, 나라가. 이렇게 보냈지. 위나라 그 뭐지? 어느 나라 이름이었다. 공손씨 나라를 함께 무찌르자고 말했지. 그때 신라도 공손씨 나라가 눈에 좀 띄었지. 그래서 같이 합류하기로 했어. 남쪽에서는 고구려가 맞부딪혔고 북쪽에서는 신라군이 내배 아니 내배떼 같이 돌격했어. 그래서 이렇게 싸움이 벌어지고 다음에 그게 공손씨 나라는 공격력은 좋았지만 공격이 두 나라에서 이길 수가 없고 멸망하고 말았지. 그런데 어느 날 신라에서 이런 편지가 보내왔어. 뭐냐면 공손씨를 쳐부순 것은 순전히 우리 위나라의 도움 덕분이다. 우리가 도와주어 공손씨를 멸망시켰으니 고구려는 위나라 신하가 되어 충성을 다하라. 이렇게 편지를 보낸 신라 왕이야. 정말 어이가 없다. 자기가 도와주고 했으면서. 아우, 진짜 왜 이래. 그래서 고구려는 서안평으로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은 위나라 왕은 관구검에게 명령을 내렸어. 고구려군을 무찌르고 서안평을 지켜라. 서안평이 무너지면 위나라는 위험에 빠진다. 하고 신라군도 쳐들어왔지. 방어.
근데 이때 고구려가 신라로 오는 동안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배를 쫄쫄 굶었어. 그래가지고 힘이 없었거든. 그래서 밀렸어. 고구려군이. 밀려서 국내성까지 완전히 빼앗겼어. 동천왕은 군사를 이끌고 남옥저로 향했어요. 동천왕은 남옥저로 떠났다는 것을 안 관구검은 작전을 바꿔 명령했어요. 부대를 둘로 나누어 내가 이끄는 부대는 국내성으로 가고 왕기가 이끄는 부대는 동천왕을 뒤쫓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하고 똑같이 갔지. 동천왕이 미루를 걱정하고 있을 때 한 군사가 달려와 말했어. 군사들은 거의 죽음을 당했고 미루 장군님은 위나라 군에게 붙잡혔다 하옵니다. 동천왕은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어요. 내가 부족하여 충성스러운 신하를 잃었구나. 동천왕 앞으로 유옥구가 나서며 말했어요. 폐하, 제가 미루를 구해오겠습니다. 그러니 폐하께서 서둘러 남옥저를 피하십시오. 이렇게 말하곤 신라로 쳐들어갔어. 유옥구는 군사들을 왕기의 부대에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밤이 으슥해지자 유옥구와 군사들은 위나라 부대 안으로 몰래 숨어 들어갔어요. 누구냐? 갑작스러운 소리에 놀란 위나라 군사가 창을 거두며 소리를 질렀어요. 고구려군은 잽싸게 몸을 날려 위나라 군사와 쓰러뜨렸어요. 아주 죄금 쓰러뜨렸고 지금 여기 지쳐있는 사람이 미루. 미루가 돌아오자 동천왕은 엄청나게 기뻐했어. 신하를 다시 되찾아서 기분이 좋았나 봐, 동천왕은. 그 모습을 본 고구려 장수들 마음 안에 차츰 용기가 되살아났어. 유유가 어느 날 동천왕에게 말했어. 폐하, 왕기의 군대를 물리치지 않는 한 이 싸움에는 절대 끝낼 수 없습니다. 저에게 꾀가 있으니 저를 위나라 진영으로 보내주시옵소서.
걱정스러운 얼굴로 동천왕이 말했어. 그것은 너무 위험한 일이오. 폐하, 저는 오래전에 미루 유옥구와 함께 폐하를 고구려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기로 맹세했습니다. 미루와 유옥구는 그 맹세를 지켰으니 이제 저의 차례이옵니다. 부디 허락해 주소서. 유유의 믿음직스럽게 말했어요. 한편 위나라군은 미루가 놓친 일로 뒤숭숭해 있었어요. 위나라 장수 왕기는 분통이 터졌어요. 그때 위나라 군사가 왕기의 막사 안으로 들어와 말했어요. 장군님, 고구려 장수 유유가 장군님을 뵙기를 청해 왔습니다. 그때 유유가 이렇게 말했어. 장군님, 저희 고구려 나라가 항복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낸 선물입니다. 그리고 음식을 유유가 이렇게 차리고 그때 왕은 고기를 손으로 짚으려고 할 때 고기 밑에 몰래 유유가 칼을 숨겨두었지. 그리고 왕에게 가슴에 검을 찔렀어. 으악! 왕기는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죽고 말았어. 위나라 군사들이 미처 달려들기 전에 유유는 칼로 자기 가슴을 찔렀어. 이것을 자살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자, 죽일 살, 자살. 참으로 안 된 이야기지. 고구려는 마지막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쳤어. 고구려 만세! 그리고 왕기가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위나라 군들은 우왕좌왕했어요. 그때였어요. 고구려군이 고구려군이여 공격하라! 근처에 숨어있던 고구려군은 우르르 몰려나오자 우두머리를 잃은 위나라 군사들은 무기를 버리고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여기서 땅이 먹힌 거지. 다른 나라에게. 그리고 다시 국내성을 되찾은 동천왕은 이걸로 아주 좋은 왕이 되었고 고구려에게 아주 큰 범위를 보여주었어. 아주 훌륭한 왕이 되었대. 자, 이야기는 이걸로 끝이야. 안녕!